여러분 사랑합니다. 피곤하실 텐데 이렇게 많이 오셨네요. 우리 아이들도 왔는데 평생의 주의 복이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어제 결혼식장 가는데 어, 이런 말들을 해요. 어, 특새 때 이렇게 기도 제목을 어, 올리면 꼭 하나님이 응답을 주시더라고. 그래서 음, 그 말을 듣는 순간 참 하나님의 은혜가 예, 감사했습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여러분에게 주의 은혜가 넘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일 절에 보니까 야곱의 장자, 즉 이스라엘의 장자 루벤이 장자권을 이어받아야 하는데 버림받았어요. 이유가 뭔가 하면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 더럽혔거든요. 즉 야곱의 첩 빌하와 동침을 했다는 겁니다. 자, 그가 장자권자로서의 권리가 있는데 버림받은 거예요. 왜 버림받았을까? 우리 사람은 어떤 나무를 볼 때 그 잎사귀나 열매를 보지만 하나님은 그 근본을 봐요. 뿌리를 봐요. 하나님이 그를 버리신 이유가 뭘까? 루벤을 버리신 이유. 그것은요, 그가 하나님을 거절함으로 영적으로 끊어진 거예요. 영적으로. 그리고 영적으로 끊어진 자의 첫 번째 특징이 있습니다. 그게 뭔가 하면 영적 권위를 무시하고 파괴를 해요.
그래서 아버지 야곱이가 요셉을 잃어버리고 우울증에 빠져 막 헤매고 방황할 때에 그럼에도 하나님의 언약은 야곱과 함께 하시잖아요. 근데 이 루벤은 아버지의 영적 권위를 무시하고 멸시한 겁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첩 빌하를 그냥 어? 취한 거예요, 자기가. 이 영적 권위가 여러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대표적으로 보면 또 어, 여러분 하나님께 저주받은 사람이 또 있죠. 그 노아의 그 세 아들 중에서 이제 노아가 어, 방주에서 나와 술을 좀 많이 마셨어요. 그래서 하체를 자녀들에게 이렇게 보인 거예요. 잠을 이렇게 잤는데 사실 더 깊은 어떤 그 의미도 있단 말이죠. 이때 그것을 본 이 함이 비방한 거예요. 막 비방하면서 응? 조롱한 거예요. 그러나 이 누구죠? 셈하고 또 다른 아들이 누구죠? 야벳은요, 뒤로 가서 아버지를 덮어드린 거잖아요. 아버지를 이렇게. 아버지가 깨어나 그 모든 상황을 파악하고 이 함을 저주하게 되는데 이 저주가 사실은 예언적 저주입니다. 야곱이 루벤을 이렇게 저주할 때, 버릴 때 인간적으로 버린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를 통해 하신 거예요.
결국 여러분요, 영적 권위를 무시하고 질서를 파괴하는 죄는요, 굉장히 무서운 죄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파괴가 딱 되면요, 제일 먼저 기도가 막히면서 실제로 나타나는 현상이 뭐냐? 영적 권위가 깨뜨려져요. 아버지를 막, 부모를 막 무시하고 막 멸시하고, 응? 야, 목사면 다야? 어? 막, 막 무시하고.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그 우리가 에서와 야곱을 비교해 볼 때 분명히 에서가 백 배나 잘났거든요. 인품도 야곱보다 훨씬 나아요. 그럼에도 그가 버림받은 이유가 뭘까? 그는 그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했어요. 하나님과의 영적 관계가 단절되다 보니까요. 자, 가정을 이어가는 이 영적인 대를, 영적 대를 이어가는 이 장자권을 아, 팥죽 한 그릇에 팔아먹은 거예요. 부모를 완전 무시한 거예요. 개무시한 거 이게요. 아버지는 그냥 넘어갔지만 신앙이 좋은 어머니는 그것이 근심이 되었고 평생의 고통과 아픔이 되었고 결국 그 일로 여러분 어머니는 야곱을 택하게 돼요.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구원과 상관없이 성령이 떠날 때가 있습니다. 버림받을 때가 있어요. 여러분, 그 사무엘 상에 보면요, 하나님이 사울을 버리셨잖아요. 사울을 버리실 때, 자, 어떤 현상이 나타났죠? 하나님의 영이 그를 떠나고 악신이 그에게 들어갔잖아요. 근데 여기 보면 하나님이 부리는 악신이에요. 아니, 마귀면 마귀지. 하나님이 마귀를 부리지 않거든요. 내비두지, 버렸지. 귀신들을 부리지 않아요. 악신. 이게 바로 미혹의 영이거든요. 따라합시다. 미혹의 영. 미혹의 영은요, 마귀 귀신하고 달라요. 하나님이 부리시는 악신이 미혹의 영인데요, 영적 권위를 무시하잖아요. 미혹의 영이 딱 들어가서 잘못된 환상 보게 하고 잘못된 음성 듣게 하고, 여러분 이게 악한 사람에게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을 우습게 여긴다든지 하나님을 이용해 먹는다든지, 특히 영적 권위를 무시할 때 꼭 보면 이 미혹의 영이 들어가 아닌데 아닌데 하면서도 거기에 사로잡혀 끊임없이 대적을 해요. 아주 조심하셔야 됩니다. 버림받는 거예요, 이러다가. 여러분, 사울과 다윗을 비교해 봤을 때 사울은 그 마음에 하나님 두기보다는 한번 정치 맛을 보니까 권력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의 뜻 상관없이 막 죽이기 시작하잖아요. 욕심 채우기 시작하잖아요. 근데 다윗은요, 사울을 죽일 수 있는 두 번의 기회가 있었음에도 그때 이미 사울은요 하나님 앞에 찍혔고요, 버림받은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어찌 주께서 세운 자를 죽일 수 있느냐, 피 흘리게 할 수 있느냐. 그래서 그냥 지나갔잖아요. 부하들이 죽은! 지금이 기회입니다. 지금 그를 죽이시면 쉽게 왕이 될 수 있습니다. 왜 돌아가시려 합니까? 죽은! 그 말 안 들었어요. 만약 그가 사울을 죽였다면 백성들이 다윗을 어떻게 봤을까? 역사는 어떻게 봤을까? 기록되었을까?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그는 평생에 그 마음에 하나님 우선 순위의 삶을 살았고요. 잘못했을 땐 회개할 줄 알았다는 거지요.
어떤 사람 보면 잘못해놓고도요, 절대로 뱀눈이에요. 뱀눈. 반짝반짝거리긴 한데 막 머리를 꼿꼿해가지고 회개할 줄을 몰라. 다윗은 그게 아니었어요. 회개할 줄 알았고요. 그리고 영적 권위를 지킬 줄 알았고요. 여러분, 율법적으로 예수 믿지 마세요. 율법적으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자기가 무슨 선 좀 행했다고, 헌금 좀 했다고, 기도 좀 한다고, 은사 좀 가졌다고 안 그런 척 하면서 엄청 교만해져 있어요. 뭐 반이 들었냐 하면서. 죽음입니다. 미혹의 영 바로 들어가요. 지옥 간다는 뜻이 아니에요. 버림받아요. 영적 권위에 순종하는. 아멘입니까? 목회하다 보면요, 바로 보여요. 근데 <laughs> 안 보일 때도 많아요. 아, 저분, 아, 저분 이제. 그래서 여러분, 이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서도 갑자기 가룟 유다가 예수님 판 거 아니에요. 어느 날부터인가 예수님의 영적 권위를 무시하기 시작했고, 왜 그랬죠? 미, 미혹의 영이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성경에 보면 마귀라고 기록되어 있지만 엄밀히 말하면요, 미혹의 영이에요. 그래서 다윗이 이 기도했잖아요. 정직한 영을 내게 허락하사. 사람은요, 약해요. 영에 의해 움직여요. 아멘. 주여 내게 거룩하고 정직한 영을 허락하사 평생에 주님 안에 거하게 하소서. 아멘입니까? 어떤 사람 막 은사 받았다고 막 뭔가 막 말도 하고 예언도 하는데 딱 보니까 무당의 영을 받았어. 무당의 영을. 근데 또 무당의 영을 받아본 사람은 무당의 영을 알잖아. 알아보는 거예요.
교만하면 안 됩니다. 항상 겸손하게. 주님 앞에서 뭘 많이 했다 잘했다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항상 그 마음에 하나님을 두어, 할렐루야, 겸손하게 신앙생활 해야지. 따라합시다. 주여, 겸손케 하소서. 영적 권위에 도전하지 않게 하소서. 절대로 죽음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미혹영이 들어간 사람들 딱 봐보면요, 벌써 눈이 가 있어요. 얼굴에 평강과 기쁨이 사라져요. 미혹의 영이 임하면 예배 자리가 부담스러워요. 기도가 막혀요. 또 막 주의 종과 부모를 막 공격하기 시작해요. 망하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 나 겸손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항상 주님 앞에서 겸손하게 끝까지 겸손의 자리를 지킴으로 하나님 두려워하며 바르게 신앙생활을 하게 하셔서 장자권을 빼앗기지 않는 겸손과 거룩으로 인도해 주시옵소서.